네, 출구조사 결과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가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를 앞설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민주당 이재명 후보 51.7%의 득표가 예측되고 있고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 39.3%가 예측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민주당 이재명 후보 51.7%의 득표율로 예측 1위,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는 39.3%의 득표율로 2위로 예측됐습니다.
네, 출구조사 결과 발표와 동시에 더불어민주당에선 박수와 환호성이 터져 나왔습니다. 선대위 전체가 마음껏 환호하고 있습니다.
네, 반면 국민의힘에서는 일단 침착하게 상황을 지켜보는 모습입니다. 차분하게 출구조사 결과를 지켜보고 있는데 침체된 분위기도 느껴집니다.
네, 이번엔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의 예측 결과까지 함께 보겠습니다. 출구조사 결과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가 51.7%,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는 39.3%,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는 7.7%를 얻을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네, 출구조사 결과 우세가 예측된 이재명 후보의 더불어민주당 선거 상황실 서로 축하를 나누며 기쁨을 만끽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 대선 이재명 후보의 선대위원장으로 선거운동을 진두지휘해온 윤여준 상임 총괄 선대위원장과 정은경 총괄 선대위원장 등 후보 곁에서 선거를 도왔던 여러 참모들과 당직자들 모두 기쁜 표정입니다.
네.
서로 악수를 나누면서 서로 격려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에서는 조금 침체된 분위기가 느껴지는데요. 네, 각 당 모두 만감이 교차하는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